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사월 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어, 인천광역시 강화군에 위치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강화군에 내가면이라고 있는데 그곳에 내가 저수지라고 있습니다. 그 내가 저수지 주변에 아주 많은 펜션들이 있는데요. 거기 아주 정말로 예쁘게 지어놓은, 음, 새로 지은 그런 어, 전원주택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번호입니다. 사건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의 오십이만 구천팔백사십 호입니다. 오이구팔사공 호고요. 오월 팔일 인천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정확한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강화군 내가면 고촌리 천사백삼십일 번지 십일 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삼억 칠천육백구십삼만 사천 원이고요. 현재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이억 육천삼백팔십오만 삼천 원이 최저가격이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구백구십이 제곱미터 약 삼백 평이 되겠고요. 건물 면적은 백육십구 점 삼육 제곱미터 오십일 점 이삼 평 정도 됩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건축된 아주 깨끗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요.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십오만 오천사백 원입니다. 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물건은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을 어, 허가나기 전까지 에, 법원에 제출을 하셔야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보증금은 몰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이 강화도가 되겠죠. 강화도, 여기가 교동도, 석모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교동도나 석모도 모두 다리로 연결되어 있죠. 어, 이곳이 이제 강화읍이 되겠고요. 어, 강화대교가 되겠죠.
초지대교고요. 어, 이렇게 두 군데로 강화도는 접근이 가능합니다. 어, 여기 이제 내가면인데 내가면에 내가 저수지라고 아주 큰 저수지가 있습니다. 바로 그 제수, 저수지 주변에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것은 이제 접경 지역이라서 위, 위성 지도가 아주 자세히 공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위성 지도로 보여드리는 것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냥 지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아주 많은 펜션들이 있고, 아, 내가 저수지가 아니라 고려 저수지가 되겠습니다. 고려 저수지가 이곳에 위치해 있고, 오늘 추천해드릴 물건은 바로 이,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음, 저수지 주변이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저수지 주변은 아주 많은, 어, 펜션 등등이 있습니다. 그만큼 경치가, 어, 좋다는 표현이기도 하겠죠. 네, 주변 환경을 보기 위해서 road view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주변은 이렇습니다. 네, 저수지 주변이고요. 네, 이렇게 아주 깨끗한 주택들이 있고, 자, 오늘 추천해 드린 물건은 여기로 들어갑니다. 이 앞에까지는 지금 road view가 들어가 있지 않죠? 네, 요 안쪽에, 안쪽에 위치한 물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주 아주 깨끗한, 어, 물건이고요. 주변 환경도 너무나 좋죠? 네, 이곳에 위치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막 이렇죠? 어, 외벽은 아주, 어, 화이트 하얀 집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돼 있죠? 데크 부분이 되겠고요. 전면 부분의 데크 부분. 앞에 마당도 아주 넓죠? 넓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넓은 마당이고, 건물이, 네, 앞부분에 이렇게 데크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 네, 이제 농지로 내려가는 이런 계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태양광 패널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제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네, 마당 부분이 되겠죠. 네, 이렇게 이제 다른 용도의 건물도 또 한 채가 있습니다. 어, 외벽은 사이딩이라는 재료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네, 이렇습니다. 네, 전체적인 이제 마당의 모습과, 어, 별채의 모습이 보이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두 필지죠? 아, 세 필지네요. 한 필지, 두 필지, 세 필지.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주택이죠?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강화도에 있는 아주 예쁜 깨끗한 어, 이런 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렸습니다. 내가면의 고려저수지 인근에 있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